한번 어깨 한번 틀어줬죠.
네. <laughs> 김승진 선수의 오늘 경기 첫 타석입니다. 자, 볼 튀었지만 공을 잃어버렸었는데 변동진 선수. 자, 그래도 어, 김영진 선수는 삼 루에 그대로 있습니다.
요즘 브로맨스 팀에서 야구 제일 잘하는 사람을 한 사람 꽂아, 꼽아봐라 하면은 김승진 선수예요.
아, 그렇죠.
네.
예. 지난번 경기 크루세이더스와의 경기가 이제 첫 출전이었는데 어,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.
근데 김승진 선수가 왜 구력이 이십구 년으로 돼 있는지 모르겠네요.
자, 때려냈고요.
네.
자, 이루수가 공을 놓쳤습니다. 일 루에 일 루에 던져서 아웃카운트를 챙깁니다. 자, 이 루 강습 타구였습니다만 침착하게 김수환 선수가 잘 처리를 해주면서 어, 브로맨스의 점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
야, 지금은 좀 브로맨스 입장에서 아쉽네요. 이게 좀 빨리 좀, 아, 물론 타구가 좀 빠르기도 했고.
네.
네.
자, 김승진 선수도 끝까지 뛰어봤지만 송구가 먼저 도착했. 자, 높게 떴습니다. 자, 일 루수 뒤로, 일 루수 뒤로! 오!
와! 잡았어요!
잡았습니다!
김승진!
김승진!
슈퍼 캐치예요!
야, 머리 위로 날아오는 공을 잡아냈습니다.
야, 미쳤습니다. 미쳤어. 야, 이거는요, 프로야구에서도 잘 안 나오는 수비거든요.
아, 아, 그렇죠. 머리 위로 날아오는 공을.
야, 김승진! 오늘도 경기를 찢나요? 야.
<laughs> 저기, 최 반장님 죄송한데요.
네. 아, 나 이거, 어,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어요.
<laughs> 네.
어, 야, 김승진, 이거 보세요, 다시 지금. 이거, 이거, 이거.
자, 느린 그림 다시 보시죠.
야, 이거는 진짜 미쳤어요, 이거는.
예, 아, 정말, 예.
야.
자, 김영진 선수도 깜짝 놀라서
예, 저는 이거 무조건 안타다라고 봤거든요, 속으로.
저도 사실은 그랬어요.
야, 김승진이가, 야.
왜냐면은 저도 이제 그 더빙을 하거나 이럴 때 보면은